내가 자리 떴다 그러면은 중구 그 미친 또라이 새끼가 뭔 사고 칠지 모르니까 다른 애들 귀에는 안 들어가게 하고.
아니, 중구 형이 무슨 사춘기 애요. 질풍노도의 시기도 아니고. 설마 아니 뭐 이런 상황에 사고 치겠수?
평생이 질풍노도의 시기다 그 시봉 새끼는. 차 어디냐? 아따 가까운데 좀 세워놓으라니까 씨발년들 진짜.
놀랬어? 놀랬어?
그 중구 형 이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?
<laughs> 미안. 쏘리. 야, 이 새끼야. 너 운전 똑바로 안 해? 귀하신 분들인데 다들 놀라셨다잖아.
예, 죄송합니다, 형님.
새끼가 도대체 운전을 어떻게 하는 거야, 이씨.
공무가 바쁘다더만 너 왜 여기서 이지랄하고 있냐? 나가는 길 잊어먹었냐? 내가 가르쳐줘?
그 무슨 되도 않는 개그나 울어, 실썰렁하게. 그럼 살펴들 가, 응? 살펴가시오. <laughs>
저 봐라 저 봐라 저 답도 없는 새끼. 저 새끼는 늙어 뒤질 때까지 안 변할 놈이라니까. 내 씨발놈 시겁했네. 어이 브라더. 야, 야 멋지다 야 너. <laughs> 아자 이 놀랜 가슴 진정이 안 된다 진정이. 우리 어디 가서 떡이나 존내 치자. 응? 아니면 술이나 존내 빨던가.
난 됐으니까 형님이나 가세요.
엄마.
출발해.
야야 나도 뭐 그러는데 가고 싶어서 가라는 거 아니오. 놀래서 그래 놀래서. 어? 야 분가 분가.
빨리 출발해, 임마.
쇽쇽 쇽쇽. 하마.
아, 나 진짜 갈게요, 오늘은.
빨리 가자.
따라와.
네.